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Getty i m a s Bank. 인사이트 박상우 기자. 집주인이 전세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사고 금액이 지난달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 16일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 사고 금액은 올해 7월 554억 원으로 금액과 건수 모두 월간 기준 역대 최고 최다인 것으로 확인됐다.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은 2013년 9월 처음 출시된 상품으로 현재 공공 보증 기관인 허그와 한국주택금융공사, 민간 보증 기관인 SGI 서울 보증에서 취급하고 있다. 집주인이 계약 기간 만료 후에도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면 기관들이 세입자에게 대신 보증금을 지급해주고 나중에 구상권을 행사해 집주인에게 청구하는 방식이다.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Getty Images Bank. 해당 상품의 사고액은 허그의 실적 집계가 시작된 지난 2015년부터 매년 증가하고 있다. 2016년에는 34억 원, 2017년에는 74억 원, 그리고 지난해에는 4,682억 원까지 치솟았다. 특히 올해는 7개월간 3,066억 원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사고액 규모가 커졌다. 연간 사고액이 최고치를 경신한 지난해 7월까지 발생한 금액보다 109억 원이나 많은 수치다. 즉, 세입자에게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집주인, 보증금을 제대 돌려받지 못하는 세입자가 해를 거듭할수록 늘고 있다는 뜻이다. 이에 따라 허구가 공적 재원으로 집주인 대신 세입자에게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는 대위 변제액도 늘고 있다. 기사와 관련없는 자료 사진, 사진 인사이트, 대위 변제 금액은 2016년에는 26억원으로 시작해 2017년 34억원, 지난해에는 4,415억원으로 급증했다. 올해는 1월 286억원, 2월 322억원, 3월 327억원, 4월 349억원, 5월 414억원, 6월 441억원, 7월 472억원 등으로 매달 늘고 있으며 그 노작액이 2,611억원에 달한다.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 사고를 반복적으로 내는 집주인 때문에 발생하는 피해 규모는 해를 거듭할수록 최고치를 찍으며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다. 현재 허그는 보증금 상환 의지가 없는 집주인의 보유 주택을 경매에 붙이고 주택에서 나오는 수익을 현재 충당하는 강제 관리 방법까지 동원하고 있다. 하지만 회수에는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있는 실정이다.